아브라카타브라.
그러니까 의자에 앉아.
어디 갔어?
의자에 앉아. 어디 있어?
어, 없잖아.
없잖아.
야, 없잖아.
어떻게 할 거야?
야, 야, 안 보이잖아.
안 보이잖아.
엔스크린.
최예나 엄마 김선주입니다.
네, 딸딸이 아빠 최호진입니다. 둘째 딸 최예나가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
가 좀 잘 속을 것 같은지.
사실 저는 잘 속을 거라고 봐요. 네, 아직까지는 순수한 그 면이 많이 보이는 아이기 때문에 잘 속지 않을까 기대하는 중입니다.
연기가 좀 중요한데 자신이 좀 있으세요?
연기를 뭐 그때 아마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네.
화이팅 한번 해볼까요?
네.
네.
하나, 둘, 셋.
화이팅!
네, 안녕.
야, 삼촌, 삼촌. 인사하고.
안녕.
안녕.
아, 예나구나. 예나야, 그럼 삼촌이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까?
응? 뭐?
재밌는 거 보여줄까?
뭐야? 뭔데?
예나, 이거 투명해지게 하면 믿을래? 자, 잘 봐봐. 자, 그대로 둘게. 자, 자, 사라지는 게 아니라 투명해지게 만들 거야. 자, 간다.
유치원 주먹 안에 들어.
우와. 우와.
투명해진 거.
우와.
삼촌이 카드 마술로 한번 보여줄게. 이 투명한 친구가 찾아줄 거야.
우와.
내가
우와.
예나야, 어때? 신기하지? 신기하다. 사람도 투명해지게 할 수가 있는데.
투명하게 해봐요.
어?
예나야, 투명해지고 싶으면 투명해지면 제일 먼저 뭐 하고 싶어?
예나가 제일 하고
뭔데? 지금 가서 때려도 되잖아 그냥. 아, 그거 안 돼? 때려도 되잖아 그냥. 아, 그거 안 돼? 아브라카타브라 이렇게 주문 외워줘야 돼. 자, 좋았어. 좀 더 크게, 좀 더 크게.
아브라카타브라.
어디 어디? 어,
아, 사라지는 게 아니라 투명해진 겁니다.
예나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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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나야?
어디 갔어?
어, 뭐야, 뭐야, 뭐야? 야, 여기, 여기, 아, 여기, 여기 있던 것 같은데?
예나야.
야, 여기 있던 것 같아.
야, 예나야, 너 이거 막 돌아다니면 안 된다.
야, 어디 갔어?
어디 갔어? 어디
어디 갔어?
야, 예나.
컵, 컵 한번 들어볼래?
컵이 날아다녀.
오!
오, 컵이.
야, 어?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저기 예나야, 혹시 여기 있으면 여기다 글씨 한번 써볼래?
예나야, 예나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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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
뭐 있나 봐. 여기 뭐 있나 봐.
어, 뭐야?
편이 봐. 여기 있는 거 맞아 그러면?
예나야, 그, 그 아빠랑 혹시 그 사진 찍어보게 여기 의자 좀 앉아볼래?
예나야.
하나, 둘, 셋. 오! 다리 나와?
없어.
어디 어디? 어, 뭐 이거?
야, 뭐야, 이거 뭐야?
예나 어디 갔어?
예나야.
예나야.
아니 진짜 없어.
예나 어디 갔어?
예나야?
예나 어디 갔어?
예나야.
야, 큰일이야.
아니 진짜 없어.
예나 어디 갔어?
아니 야 이거 어떻게?
예나 의자에 있는 거 의자에 앉은 거 맞아?
예나야 어디 갔냐고?
어?
예나야.
소리 났는데?
예나야 다시 돌아오게 해줄게. 어딨어? 예나야 다시 돌아오게 해줄게. 너 의자에 앉아봐. 지금 의자에 앉아. 어딨어 어딨어?
예나야.
예나 예나야 아브라카타브라라고 주문을 외쳐줘.
아브라카타브라.
어, 없잖아.
없잖아.
야 없잖아.
어떻게 할 거야?
야, 야 안 보이잖아.
안
안 보이잖아.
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예나야.
예나야, 예나야.
어디 갔어?
말 좀 해. 어이,
의자에 그대로 안.
제가 제가 사실 사람으로 하는 건 처, 처음이라서.
예나야.
여기 있니 지금? 의자에 앉아줘. 의자에 앉아줘.
의자에 앉아줘.
다시
의자에 앉아줘.
의자에 앉아. 예나야.
예나야.
어.
부탁할게.
빨리 의자에 앉아줘.
어? 어? 뭐야 뭐야?
어, 뭐야?
어 글씨 쓴다.
글씨 써줘.
글씨가 써.
아 진짜 나타나게
어,
예나야.
보이.
예나야 여기 들어갔니? 삼촌이 마지막으로 돌아오게 해줄게.
돌아오게.
예나야? 예나가 계속 안에 있으면은 엄마 아빠가 볼 수가 없어.
예나야.
어디 갔어? 어디 찍어야 돼?
다시 돌아오게 해줄게. 너 의자에 앉아봐. 지금.
예나야.
예나야 다시 돌아오게 해줄 테니까 의자에 앉아봐.
돌아오게 해줄게.
의자에 앉아. 어딨어 어딨어?
돌아오게 해줄게.
의자에 앉아. 어딨어 어딨어? 여기.
야 빨리 해라.
야 예나야 이거 덮, 덮을 테니까 아브라카타브라 외쳐줘. 예나야.
아브라카타브라.
자 하나 둘 셋.
아이고.
미안 미안 미안.
뭐지? 방송국인가?
카메라.
안녕. 삼촌 이모가 미안해.
몰래카메라.
몰래카메라.
예나.
아까 전에 사진 뭐예요?
사진? 왜?
근데 삼촌이 이렇게 바꿔치기 한 거야. 삼촌 미워하면 안 돼, 근데.
옛날 마술사 삼촌 어때 미워?
응? 왜 미워?
잘했네.
미안하다 예나야.
악수 한번 해.
삼촌 하이파이브 한번 해줘.
악수 한번.
사과 받아줘야지.
다음에 공연 있으면 초대해줄게.
어 좋겠다. 그때 마술.
아 나도 눈물 나 지금. <laughs> 순간. 애가 우니까 같이 울고.
너무 힘들지.
세상 착한 딸내미인데 정말 속여서 미안해.
아.
사랑이어서 났어 엄마 아빠 사랑.
예.
사랑해.
Enjoy nscreen.